충돌한 다음에 목이 부러졌고 사지마비, 휠체어 밀 수 있는 장애인 정도만 되면 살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제가 손을 먼저 움직여서 주시면.
아, 네네네. 하신 김에 요거.
알았어. 아이고 귀여워요. 정말 사랑스러운 사람이네.
<laughs>
거기 있으세요 우리.
너무 뵙고 싶었어요. 그래서 너무 영광입니다.
네, 저도 강한 용사 여호와 리뷰 하신 거 보고 뵙고 싶었습니다.
만나뵈서. <laughs> 네. 네. 저희가 이제 처음 이렇게 만나뵈면은 근황을 먼저 여쭙고 시작을 하거든요.
오산대학교에서 학생들 지도하고 있고요. 그리고 종로 탐앤탐스랑 남양주 후평의 노래방을, 네, 노래방 세븐스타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아, 노래방을 하고 계세요? 아, 노래방. 그 당시에 워낙 이 남자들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남자들만 좋아했어요. 호프집에서 맥주 먹는데 내 노래가 나오고, 찜질방에서 달걀 까고 있는데 윤도현의 러브레터에서 제가 방송을 하고 있었어요. 옆에 앉은 고등학생들이 은어를 섞어가면서 시옷비옷 제가 노래를 어디까지 올라간다며 막 이런 걸 들었죠. 그런데 옆에서 계란 까먹고 있는데 못 알아보더라고요. 예.
당신을 위하여나 Don't Cry 요 곡이 고음이 워낙에 높은 곡이어가지고 더 약간 남자들의 도전 정신을 좀 불러일으킨 건 아닌가요?
노렸죠.
아, 노리신 건가요?
예. 노래방에서 제 노래를 많이 부르게.
<laughs>
이 고음충들이 난무하는 이 시대에 고음 노래로 제 노래를 노래방에 인기곡으로 삽입하겠다. 아, 이 세상에서 내가 노래를 제일 잘하니까 너희는 다 죽었어.
자신감.
출격! 이러면서 데뷔를 했는데 너무 떨리는 거예요. 앞에 보아가 이제 노래를 했죠.
아, 보시면 넘어가세요.
넘버원 아틀란티스 뭐 하고 나서 내가 나가는데 너무 떨려가지고 고음에서 삑사리가 난 거예요.
아, 예.
첫 방송에서. 삑사리가 크게 나죠.
아, 그래야죠.
<laughs> 이젠 뒤집어져요.
이 집으로 이제 가면서 석가님께서는 뭐 탈퇴를 하신 건지.
3인조 SG 워너비가 한참 떴어요. 회사에서 너희도 이제 장르를 바꿔서 R&B를 해라. 싫다고 했어요. 받아들일 수 없다 했더니 달건 형님이 와서 위협과 함께 많았죠.
아, 그 당시에 또 그런 게 연예계 쪽이 또 그런 게 있어가지고.
네, 저희 기획사가 빌라에 있었는데 위에 층, 지하층 전부 다 달건 형님들 숙소였습니다. 냉장고에 식용유가 가득 차 있어요.
<laughs> 식용유를 마시세요.
식용유 왜 마시는 거예요?
푹 찔려도 지방만 다치는 거죠.
아, 실제로요?
네, 무서워요.
그러다가 이제 재결합을 이제 하려던 그런 시도들이 있었고,
하다가 이제 제가 교통사고가 나서 날벼락같이 사고를 당했죠. 신호 위반한 차량과 정면 충돌한 다음에 목이 부러졌고 출혈이 하나도 없었어요. 숨이 안 쉬어지니까 이제 죽는 줄 알았고 의사도 죽을 수 있다고 했고 가족과 지인들 만나고 정신을 잃었죠. 중환자실에 누워 있었는데 눈은 떴는데 의식은 어느 정도 차린 상태. 얼마 후에 깨어난지 모르겠고 근데 아무것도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죠. 큰일 났다 직감하고 의사와 간호사, 가족 누구도 상태에 대해서 얘기해주지 않고 그러면서 알았죠. 아, 큰일 났다. 못 움직이는 걸 알게 됐고 목 아래로 움직일 수 없어서 사지마비, 침대에서 이렇게 좌우로 구르지도 못해요. 손으로 얼굴을 긁거나 밥을 먹지도 못하는데 정말 꿈이 있다면 손만 움직여서 밥이라도 먹고 씻기라도 하면 좋겠다. 화장실이라도 내 마음대로 했으면 좋겠다. 휠체어 밀 수 있는 장애인 정도만 되면 살 것 같은데 그런 생각도 하고 힘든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거의 2년 정도는 욕창 때문에 머리, 엉덩이, 다리가 썩어서 계속 누워 있었어요. 썩은 살 긁어낼 때 굉장히 고통스러웠고 머리통 긁어낼 때 머리에는 감각이 있으니까 엄청 아프더라고요. 암울한 시간을 2년 정도 넘게 보내고 욕창은 나아도 생활적인 부분은 나아지지 않아요. 대소변 처리를 계속 관장을 해야 되고 일반적이지 않죠. 요양병원 주차장에서 할아버지들이 다들 나와서 소리 지르시더라고요. 목소리가 작아지신다고. 저도 옆에서 같이 아 이렇게 소리 지르는데 목소리 크게 내라고 아버지가 배에 힘을 주라고 아버지가 배를 누르는데 고음이 났어요. 큰 소리로. 근데 제가 어느 정도 음감이 있으니까 3옥타브 도샵 정도 되더라고요. 쉽게 낼 수 있는 음이 아니거든요. 내 몸은 망가졌는데 배를 누르니까 고음이 나네? 혹시 노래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작은 희망을 품게 됐고 영상을 찍어서 저희 소속사 사장님이랑 멤버에게 전해줬고 다시 노래하자고 멤버가 제안을 했고 사장님이 저는 노래를 못해요 라고 했더니 한 글자 한 글자씩 해도 좋으니까 한 글자씩 녹음하자. 정말로 한 글자씩 녹음을 녹음실 가서 했고 사장님이랑 친구가 없고 지하 녹음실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네네. 그때 녹음한 곡이 항해라는 곡이시죠.
항해라는 노래를.
세상에 많은 바람 중에 나의 부는 건 바로 그대라는 바람.
횡격막을 올리는 힘으로 숨을 강하게 내뿜으면서 발성을 해야 되는데 복식호흡이죠. 그게 복식호흡인데 저는 그냥 힘이 없어서 횡격막이 축 처져 있어요. 그래서 큰 소리를 못 내요. 일반인 폐활량의 한 4분의 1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고음을 하거나 큰 소리를 못 내는데 배를 눌러서 횡격막을 강제로 올려서 숨을 강하게 내쉴 수 있는 장치를 이용해서 복식호흡을 해서 고음을 올립니다. 그런데 할 때마다 경련이 일어나요. 제가 배에 소변줄을 달고 있기 때문에 방광의 관을 몸 바깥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배를 누를 때마다 그곳에 출혈이 생기죠. 그러니까 노래를 계속하면 신체를 조금 이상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노래를 다시 하면서 삶의 보람도 찾았고 또 저 혼자 이겨낸 게 아니고 정말로 사랑하는 가족과 지인들, 친구들, 그리고 멤버, 사장님 모든 사람의 도움과 힘으로 제가 다시 노래를 하게 됐는데 뭐 녹음을 하다가 포기하고 싶고 그런 순간들이 많이 있어요. 매일매일 찾아와요. 어지럽고 힘들어서 공황장애도 오고 배에 출혈이 나고 갈비뼈에 금이 가고 경련이 일어나고 몸은 아프지만 계속 노래를 하는 이유는 노래를 해야 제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거죠. 최선을 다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나이까지 열심히 노래를 하려고요. 포기하지 않고.
보시는 분들이 이 혁건님의 채널에 올라와 있는 이 커버 영상이라든지 이 노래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그냥 부른 노래가 아니라 온 힘을 다해서 외치고 있는 거구나라는 감상이 좀 달라지실 것 같아요.
저처럼 아프고 힘든 분들이 도전과 용기의 기회가 되고 희망을 품게 되는 그런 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제 노래를 통해서 용기를 얻는 분이 한 분이라도 있고 제 노래를 감상해주는 팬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노래를 계속해야죠.
저희 마지막으로 보시는 분들한테 메시지 좀.
힘들고 아파도 마지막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노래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모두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힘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화이팅!